자, 오늘 일곱 번째 소식. 아, 이거. 음, 이게 제가, 어, 미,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어, 마르카 언론사, 아스 언론사, 이렇게 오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연결고리인데, 어, 요거, <laughs> 제목이, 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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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어. 음. VAR, 이거 UEFA에 이거 승인하게 하려면 대체 어떤 조치들이 필요한가요? 라는, 어, 제목이에요. 이거 틀까, 한번? 틀어볼까? 어, 지금 챔피언스리그에서 이것도 논란이 돼서 여기, 어, 마르카뿐만이 아니라 여러, 여러 군데서 지금, 어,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그 의혹이 그냥 그 이 선수에 대한 의혹이 아니라 UEFA 쪽으로 좀 기울고 있는데 왜 안 틀어지냐? 보여주기 싫은가 보네. 아유, 안 봐. 어, 안 볼게요. 어, 어제 있었던 맨유하고 영보이즈 경기에서 요 펠라이니가 <laughs> 아이고 보여주지 왜 안 보여줄까? 이거 안 틀어지나? 어, 골 넣기 전에 손으로, 손등으로 공을 툭 칩니다. 그 툭 쳐서 골을 넣어서 맨유가 승점 삼 점을 쌓게 되고, 어? 동시에 유벤투스가 발렌시아를 이기면서 맨유와, 맨유가 이 등. 아이고, 아직 안 정해졌구나. 어, 유벤투스와 맨유가 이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는데, 물론 여기 마르카 이쪽은 스페인 언론사라 발렌시아 팀 편을 드는 거예요. 어, 여기 나오는 게, 어, 일단 탓을 하죠. 펠라이니 핸드볼 했는데 이거를 당시 주심이, 어, 잡아내지 못했고, UEFA에서 챔피언스리그의 요 VAR 시스템 허가를 하지 않아서 이거를 다시 돌려볼 수가 없었다. 이런 비극 때문에 발렌시아가 탈락을 했고, <laughs> 탈락을 했고, 만약에 펠라이니의 그 골이, 어, 정말 브이에이아르을 했, 브이에이아르을 했으면 취소가 됐을 골이고, 발렌시아가 마지막 육 차전까지 한번 희망을 걸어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이제 푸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근데, 어, 꼭 제가 뭐 푸념이라고 했지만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정말 해볼 수 있는 얘기고, 어, 당연한 얘기인데, 여기서의 이제 논란은 UEFA가, 어, VAR 허가를 다음 시즌, 원래 다음 시즌에 하겠다고 했고, 도중에, 어, 한 몇 주 전이죠. 어, 야, 올 시즌 안으로 그래 하자 해서, 사실 여기 밑에 보면 여기 요것도 못, 아, 어차피 요 동영상 안 나올 게 뻔하니까 안 누를게요, 재생 버튼.
요 라힘 스털링 요 페널티킥 얻어내는 장면, 이거 저기 <laughs> 걸려, 걸려 넘어지지도 않았는데 자기 혼자 저 잔디에 패여서 넘어진 거를 이제 페널티킥 불어서 이것도 이제 오심으로 나왔는데, 이게 브이에이아르이 애초에 올 시즌부터 도입이 돼서 조별리그에서 이제 만약에 활용이 됐다면 이런 오심들이 잡혔을 거고, 이쪽 펠라이니의 요 일 대 영 요 스코어도 안 나왔을 텐데 하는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VAR 요 도입이 <laughs> 어, 계속 지금 여기 마르카 이쪽에서 푸념하는 거예요, 진짜. 어, 한탄하는 거죠. 이게 진작에 어, 할 수 있었을 텐데 얘네가 좀 약간 좀 방관하고 게으른 태도로 좀 안일하게 너무 방관한 결과 요 가장 많은 돈을 창출시키는 챔피언스리그에서 이렇게 좀 논란이 되는, 어, 오심이 나왔다. 아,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요 문장 조금 씁쓸한데 왜 드래그가, 어, 요 문장, 아, 다 되냐. 요 문장 좀 씁쓸한데, 아이, 그냥 여기까지만 해야지. 발렌시아가 유럽 내에서 아주 이렇게 이목을 이끄는 빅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올드 트래포드에서의 요번 챔피언스리그 요 마루안 팔레, 펠라이니의 핸드볼 사건은 어, 큰 문제가 안 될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좀 비꼬아서 얘기한 거죠. 어, 곧 잊혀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아, 지금 VAR 도입을 촉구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요거를 이제 연결시켜 보면, 자, 여기는 이제 또 아스예요. 음, 이것도 틀면 안 나오겠지. 어. 자, 요 내용은 이제 방금 마르카에서 이제 발렌시아의 이제 유로파리그 행을 아쉬워하면서 이제 푸념한 거에 대한 이제 좋은 소식이죠. 이건 어떻게 보면 피파가 어 이번 주 금요일이요. 어, 이번 주 금요일 날 발렌시아의 홈구장인 메스타야에서 이 브이에이알의 이 UEFA 도입을 앞두고, 그러니까 언제 도입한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그 도입을 앞두고 테스트, 어, 시험을 좀 한다. 여기도 지금 펠라이니 언급되면서 펠라이니의 요 논란 때문에 어, 발렌시아가 <laughs> 탈락을 했고 UEFA의 VAR 도입을 빨리 이거 해야 된다. 더 큰일 나기 전에 빨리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요 내용에서는 이제 메스타야에서 피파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어, 그 VAR 관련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고, 지금 발렌시아가 어, 유벤투스 원정을 갔다가 이번 주말에는 레알 마드리드 원정을 가는데, 이 원정 가는 동안 요 집에 어, 얼마 없기 때문에 그때 동안 이제 여러 장비 갖다 놓고 뭐 경기장에 막 이렇게 뭐 설치해보고 하면서 이렇게 실험을 할 계획인가 봐요. 그래서 어, 하, 왜 하필 발렌시아 일지는 그 일정 때문에 그렇다 치더라도 왜 하필 발렌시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필 발렌시아가 요 아픔을 겪었는데 딱 겪고 나니까 갑자기, 그러니까 병을 줬는데 병, 병 주고 약 주고네. 음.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어, 발렌시아에서 요 테스트가 긍정적으로 끝나면 요번 조별리그 이제 다음 달이죠. 육 차전 끝내면, 육 차전 끝나고 이제 어 일월부터, 일월 맞나? 어 일월부터 이제 십육 강 토너먼트 진행하지 않습니까? 이제 십육 강 토너먼트부터 도입을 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여기 펠라이니 이름 또 들어가 있는데, 어, 요 사건, 어, 다시는 반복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라힘 스털링, 어, 마루안 펠라이니 요런 사건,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진짜 이거는 큰일 나지 않습니까? 이거 어, 원정 한 골에도 막 갈리는데 그때 가서 막 또 핸드볼 뭐 이거 어? 손으로 빡딱 쳤는데 또 넘어가고, 어, 지 혼자 넘어졌는데 넘어가고, 어, 페널티킥 불어주고 이런 거 하면 안 되니까 요거 좀 이게 긍정적으로 받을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진짜 어, 여기서 테스트가 잘 돼서 꼭 좀, 꼭 좀, 어, 토너먼트 대회 할 때, 어, VAR 도입이 됐으면 좋겠고, 어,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그냥 제 생각인데 유로파리그는 또 왜 또 차별하는지 모르겠어요. 유로파리그는 또 언급이 없대. 또. 또 챔, 만약에 하면 또 챔스만 한다는 건데 왜 유로파리그는 이렇게, 응? 신경 안 써주지? 아, 어쨌거나 좀 아쉽네요 또. 자, 그래서 요, 어, 요 VAR, 어, UEFA 챔피언스리그 쪽, 요 VAR, 어, 논란과 함께 정리해드렸습니다. 어, 조만간 좋은 소식 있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